개념탐구 구 여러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평행사변형부터 시작해서 직사각형, 마름모, 그것들의 경, 공, 어, 결정체인 정사각형, 그리고 사다리꼴 중에 두 밑각의 밑변의 양끝각의 크기 같은 등변사다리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얘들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개념 탐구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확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 보이죠? 자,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입니다. 어, 자, 일단 사각형이 이렇게 있다. 에이, 비, 씨, 디가 있는데 일 번 조건입니다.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게 되면 이게 사다리꼴이 되겠죠. 그제? 사다리꼴이 된다. 그리고 여기에 B각과 C각이 같다라는 조건이 추가되면 등변 사다리꼴이 되겠죠. 개념 특강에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자, 아이고. 다음. 이제 사다리꼴부터 다시 살펴볼게요. 사다리꼴에서 나머지 한 쌍의 대변도 평행하다가 나오면 그것은 평행사변이 되겠죠. 됐지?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삼 번이 있고 있잖아. 여기도 삼 번이야. 여기가 사 번이고 여기도 사 번이라는 거 보이지? 어. 여기서 이렇게 되려면 이게 직사각형 되려고 하거든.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떤 조건 추가되겠죠? 예. 이 각이 구십 도다. 각이 구십 도다. 됐지? 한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다가 추가되면 직사각형이 됩니다. 평행사변이 직사각형이 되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다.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지면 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됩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맞죠? 자, 다시 이게 뭐였니? 구십 도였죠. 그래서 얘가 있잖아. 이쪽 하면서 한 내각이 구십 도 돼버리면 이게 정사각형이 돼. 이게 뭐였죠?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다가 추가되면이었죠. 여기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 같아버리면 네 변의 길이 모두 같아져서 얘가 정사각형이 되더라. 됐습니까? 이런 관계로 파악할 수 있겠다는 거지. 우리가 했던 것을 지금 복습하고 있는 거야. 한 번 더 정리하자 이거죠. 됐어? 또 놓쳐서는 안 될 게 이 마름, 어, 저 대각선의 관계죠. 어, 사각형에서 있잖아. 사각형에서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게 되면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평행사변형. 됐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게 되면 평행사변이 되고, 또 두 대각선이 여기서 이제 추가가 된다. 두 대각선의 길이 같아지면 직사각형이 됩니다. 또 두 대각선이 수직하게 되면, 수직하게 되면, 어, 마름모가 되죠. 마름모. 보이니? 그리고 직사각형에서 다시 이 성질, 두 대각선이 수직이 추가돼 버리면 정사각형이 되고, 됐지? 마름모에서 두 대각선 길이가 같아진다는 이런 성질이 있으면, 그죠? 얘는 정사각형이 된다. 맞습니까? 그지? 교재 꼼꼼히 파악하고. 그래서 정리를 한 게 이겁니다.
여러 가지 사각형의 대각선 성질입니다. 평행사변형 두 상의, 아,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많이 했기 때문에 말로만 해도 되겠죠? 직사각형 어떻게? 두 대각선이 서로 같다. 길이가. 마름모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한다. 됐니? 정사각형은 길이도 같고 수직 이등분도 한다. 됐죠? 그래서 특별한 거 등변사다리꼴은 길이가 같더라 이거죠. 길이가 같더라. 이등분 아니지? 어. 자, 그래서 대각선의 성질을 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등분한다. 두 대각선 이등분 하는 거야. 그리고 수직이다. 그리고 길이 같다. 이렇게 표에서 파악을 해보면, 자, 먼저 어, 사다리꼴은 안 되겠죠. 사다리꼴은 이등분도 아니고 수직도 아니고 길이도 다 같지 않아. 맞지? 평행사변형, 사변형, 이렇게 평형이라 적을게. 얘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하죠. 수직은 아니지. 길이 같지 않지. 맞죠? 대각선에 대한 얘기야. 두 대각선 얘기입니다. 다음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은 이등분 하죠. 평행사변이니까. 그리고 수직은 아니지만 길이는 같습니다. 여기 이쪽으로 좀 이동이 되나? 안 되죠. 다음 마름모. 마름모는 당연히 이등분 됩니다. 평행사변 성질이니까. 그리고 얘는 수직까지 되죠. 그런데 길이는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사각형 이등분도 되고 수직도 되고 길이까지 같습니다. 맞지? 그리고 마지막에 배운 등변사다리꼴. 얘는 이등분 안 됩니다. 수직도 아니야. 그런데 길이는 같더란 말이야. 이 표 만들 수 있겠니? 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됐지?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주도록 하자. 구 다시 일 번. 오른쪽 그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비에프랑 디이가 길이 같습니다. 비에프랑 디이가 길이가 이렇게 같을 때, 일 때 사각형 에프비이디는 에프비이디는 어떤 사각형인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각형인가.
됐니? 자, 일단 보면 어, 이 삼각형 보이니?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지금 이게 직각삼각형인데 직각삼각형인데 빗변의 길이 같습니다. 그지? 그리고 이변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길이 같지? 어, 대변의 길이 같죠? 그럼 얘 두 개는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죠. 빗변 길이가 구십 도 있고 한 변의 길이 같기 때문에 합동이단 말이야. 합동. 따라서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다 이거죠. 됐어? 그리고 이 각이랑 이 각도 같겠죠. 대응하는 각들이니까. 그럼 다시 구십 도에서 이 각이랑 이 각이 같아지고 대변의 길이 같고, 당연히 이거 이거 같으면 이거를 네모각 할까? 네모각도 같아지겠지. 백팔십 도에서 정각을 뺀 게 네모각이니까. 두 상의 대각의 크기 같다. 뭐죠? 그렇지? 평행사변형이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자, 합동을 얘기 안 해도 있잖아. 이게 평행선이기 때문에 같다 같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지? 어, 그렇죠? 그리고 두 상의 대변이 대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다. 자, 저게 평행사변형인 것은 알기 쉬운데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 그게 중요한 거죠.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평행사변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 구십 도이면 직사각형이다. 맞죠? 어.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이 지금 이등을 하고 있는데 길이가 서로 같아버리면 직사각형이 되죠. 길이까지 같아버리면 직사각형이다. 틀렸네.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이 직교하면, 직사각형은 일단 길이 같습니다. 거기까지 직교해버리면 수직이면 말이다. 정사각형이 되더라. 맞네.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이, 평행선이 보이죠? 두 대각선이 지금 이등을 하고 있는데 직교까지 해버리면, 그죠? 마름모가 되죠. 마름모 맞네. 평행사변형의 이웃하는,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으면 마름모가 되죠. 맞습니다. 틀린 것은 이 번. 자, 예제 구 다시 삼 번. 다음 사각형 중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 것이 아닌 것은 하고 있습니다. 아닌 거. 자, 두 대각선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하는 것이 아니다. 어, 이등분 하고 있는 것 중에 아닌 게 뭐, 누구니? 사다리꼴과 등변사다리꼴이죠. 평행사변형부터는 다 이등분 했다. 끝났죠. 사다리꼴 찾거나 등변사다리꼴 찾아. 등변사다리꼴은 이등분 하는 것은 아니다 말이야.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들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의 특별한 성질들 다 머릿속에 있어야겠습니다. 됐지? 어, 자, 이렇게 해서 개념탐구 십이죠. 아, 구구나. 구. 여러 가지 사각형의 관계에서 지금까지 배웠던 것에 어, 대각선 관계까지 추가해서 어, 관계를 알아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